사도행전 12장은 교회가 헤롯의 박해 가운데 겪은 일을 기록합니다. 그 일들이 참 가혹하죠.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점점 더 널리 퍼지고 흥왕해 가고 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으로는 헤롯의 박해로 사도 야고보가 죽임을 당한 것, 사도 베드로가 투옥되어 사형 집행을 앞두고 있을 때 교회가 간절히 기도한 것, 천사의 도움으로 베드로가 감옥 밖으로 구출된 것, 그리고 교회를 박해했던 헤롯의 죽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보는 수요일 본문에서는 헤롯의 통치가 날 지역 중 두로와 시돈 사람들과 분쟁이 있었음을 기록합니다. 이 두 도시는 항구 도시로 상업과 무역이 발달하였죠. 이 도시 사람들은 헤롯 왕이 통치하는 다른 지역으로부터 식량 공급을 받았기에 헤롯 왕이 이 공급을 중단하면 이 심각한 위기에 놓입니다. 이를 알고 있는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왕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특별한 자리를 마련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헤롯은 은으로 만든 빛나는 옷을 입었고 단상에서 백성에게 연설할 때 그 옷이 햇빛에 반사되어 반짝였다고 합니다. 군중들은 그것을 보고 신으로 추대하며 칭송했죠. 자신을 치켜 세우는 이 함성을 듣고 헤롯은 매우 만족해합니다. 그러나 며칠이 지나지 않아 그는 죽고 말죠. 본문 23절에서는 그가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 죽게 되었다 밝힙니다. 헤롯의 죽음은 자신을 신이라 여기는 교만함 때문이었고 또한 교회를 박해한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은 크든 작든 하나님 아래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헤롯은 당시 이 정치적인 계산을 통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사기 위해 교회를 박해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흔들리지 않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널리 퍼져나갔죠. 본문에 기록된 널리 퍼지다, 개역개정판에서는 흥왕하다라는 단어가 우리에게 더 익숙한데요. 이 단어의 말을 원어로 살펴보면 생명이 거침없이 자라나다입니다. 증가하다, 증폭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박해와 위기 속에서도 위축되지 않고 성장합니다. 교회에 어떤 박해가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죽지 않고 자라나죠. 교회의 박해, 수많은 어려움에도 교회는 말씀으로 인해 오히려 굳건히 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기 때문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도 삶의 어려움과 풀기 힘든 문제들은 계속 찾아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말씀이 있다면 우린 그 속에서 거침없이 자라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내 생활의 증거로 삼고 증인된 그 생활로 나아갈 때 주님은 우리를 굳건히 지키시고 인도하십니다. 오늘 나는 어떤 상황, 어떤 일과 관계 속에서 고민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사도행전 말씀이 나의 중심에 해답이 되고 힘과 위로, 증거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